남편?
もう、なんだっけ、 no way じゃなくて、 말도 안 돼。
<laughs> 왜 말이 안 돼요?
目に入れても痛い。
왜 말이 안 돼? <laughs>
旦那は、も
아, それで오늘 속담 하나.
う、嘘よ。うん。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다?
아프지 않다.
아프지、だから悪くない。
와르코자, 응.
胸って、ラップ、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다.
아프지 않다. 胸 ってこれ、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다. 들어본 적 있어요?
目、あ、ないかも。
처음 들어봐요? 이 말은 대부분, 부모가 자식들이나 아니면, 아, 姪っ子じゃなく 뭐지? Grandchildren. なんていうかな。
孫え孫。
孫、そう、孫、ほとんど孫とか、自分の息子とか娘の子ちっちゃいのとか。じゃあ、オーシャンは
ああ、わかった。
<laughs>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아요.
わかった、わかった、わかった。
<laughs> 알겠어요?
目、ぬ、は目でしょ。
응. 음,
目の中に入れても痛くないって日本語と同じだよね。
응, 응. そうそう。多分、同じ。ああ、そう、すごく愛してる。
あるよね、日本語でも。
うんうん、すごく愛してる。そうそう。英語で言うと、Ocean is the apple of my eye とか、そうですね。
あ
すごく愛してる子を、うん。
うん、
日本語で言うと
同じだよね、久代さん。
はい、そうですね。目に
目に
入れても
入れても、痛くない。あ、同じだよね。
痛くない。
ね。あー、そうそうそう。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아요.
ノード、아프지 않아요。
음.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누가 있어? 남편? <laughs>
もう、なんだっけ、 no way じゃなくて、 말도 안 돼。 目に入れ ても痛い。
왜 말이 안 돼요? 왜 말이 안 돼? <laughs>
旦那は、もう、
だから孫が生まれるとね、それ、Apple of my eye 感じだよね。
もう、ありえないないない、うちもずっと
ありえない。
근데 아침에 이제
私も。
朝、
신랑이랑 얘기하면서 내가 <laughs> 눈에 넣어도 안 자기가 눈에 넣어도 안 아프대. <laughs> You are the <laughs> apple of my eye.
旦那さん ね、ケ イビさんのね、 husband はね、ケイビさんは
そう言われた私に。
同じ、愛情表現、愛情表現いつもやってるから、もう、そうそうそう。
そうなの？すごい。
そう。
それ普通でしょ？
ほら、
えー、すごいですね。
なんかね、あっち、あっちって言っちゃ失礼だけど、 <laughs> アメリカ人とか、あっち、ね、あっちの人たちは
음. <laughs>
うん。
表現するんだよね。
へ
でも私が聞いたからね。私がそうって聞かれたからこう言わるしかないでしょ。
でもいつも、いつも sweet、sweet。
ええ
<laughs> 이해가 안 가.
다른 사람에게、他の人には、다른 사람에게 잘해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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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優しい。
내가 봤을 때는 야사시쿠 해요.
아니야。
<laughs>
今、マダに、マダに、そうそう。
마당에 있어.
チーみたいな。
<laughs> 음, 음, 표현을 잘 안 해서 그렇지, 그렇죠.
その辺にいる。そう。
자상하죠. 지난주에 배웠죠? 딱 좋아. 지금이 딱 좋아. <laughs> 딱 좋아.
あ、タクトは、
아, 私ちょっと太ってる。 And ダイエットしなきゃ。その時、必要ない。 지금이 딱 좋아. <laughs> 다이어트 필요 없어요.
지금이 딱 좋아.
지금이 딱 좋아.
지금이 딱 좋아.
지금이 딱 좋아. 今がちょうどいい感じ。
週末
주말에 <laughs> 재미있는 일 있었어요?
<laughs>
<laughs>
そうよ。
어.
え、
무슨 드라마를
무슨 드라마 봤어요?
ドドソソラライブニだ。
어,
ドドソソラライブタイトル。
제가 타이토르.
오, 도도소설랄라스. 今韓国であ韓国でもやってる？
え、違うこと聞いた？違うこと言う。
今韓国でもやってる？
ね、ネットフリックスで、韓国한국에서 あなんだっけ、終わったはなんだっけ、끝났어요。
あー、Netflix ね。끝났어요. 아, 끝났어요.
끝났다고。でも、なんだ、新しいはなんだっけ、 <laughs> new 드라마
아. 새로운, 아, 새 드라마, 아, 새 드라마, 아,
새 드라마.
ド ラマ。
で、피아노를 짓는, 피아노 짓는, 주인공이 나와요.
새로운 드라마. 아, 피아노를, 아, 나와요? 아, 이름 아세요? 이름? 주인공 이름 아세요?
코알라, 코알라.
コアラ。
고하라? 아, 들어본 적 있어요. 얼굴 기억 안 나요. <laughs>
うん。お
Are you okay? <laughs> Are you okay?
怒っちゃった。
<laughs>
全部
がひっくり返ったかと思った。
아, 아, 그랬구나. 한국 드라마 봤어요.
Yeah.
치코 씨는 뭐 했어요?
はい。あ、年賀状はなんだっけ？年賀状って何？
아, 냉가조와, 아, 한국말 까먹었어요. 연하장?
よ、よなちゃんよなちゃんよなちゃんルル만들려고 コピー、あ、コピー機はなんだ、また忘れた。
연하장? 연하장, 연하장, 연하장. <gasps> 오, 오. 아, 복사기?
あ、복사기를, 사용
복사기. 했어요? 복사기를, 했는데.
했는데, 아, 그래서, 잘, doesn't make <laughs> it,
It didn't work? It didn't work?
네.
아,
그래서 우리 집에 왔어요.
<laughs> 그랬구나.
<laughs> 우리 집에 코피를. そう、それで、같이, なんだろう。
음, 음, 아, 음.
그냥 있었어요. 옆에.
연하장, 한국에는 지금 아마 붙이고 그러지 않을 거예요.
연하장, 年賀うんうんうんうん。
한국에는 아마 안 하는 것 같아요.
지금, 네.
그래도 일본에는 아직까지 보내고 하죠. 음,
저는 조금만 써요.
조금만.
조금만.
그래요. 요즘에는 뭐 라인이나 한국에는 카카오톡, 카톡, 그냥 메시지.
응, 응, 응.
아마도 메시지 대 하지 않을까 싶은데. 그렇구나. 저는 이제 일요일 날, 내가 가르치는 아이 몇 명이랑 엄마랑 산책 가서 딸기?
응, 응. 아,
딸기가, 네, 겨울에 딸기가 있어요.
いちごでしょ、いちご。
보세요.
え
딸기,
무슨 딸기?
응.
それな、
아, 아, 학생 엄마가 キイチゴだって、キイチゴ。
普通の元あ、きいちご。
えー、おー。
これはでも、本当は여름에夏ね、うん。
うんうんうんうん。
で、美味しい。けど、うん、びっくり。
お、
겨울에冬にこんな、いちごがあるって。
うん。へえ。
맛있어요.
うん。
겨울에 딸기 봤어요? 처음이죠? <laughs> 初めて、私初めて。
うんうん。うん。
うん。
うん。
でも結構、結構取りましたよ。
좀
많이 따서 먹었어요.
おお。
그래서 집에 와서 다 같이, 모닥불, 모닥불, 불, 모닥불?
あ、この前やったあれでしょ、焚き火というか、でしょ、モダップ、モダップ。
응. 焚き火、そう、焚き火、焚き火、응, 응. 모닥불 피워서 신랑이랑 엄마, 학생 엄마이랑 학생이랑 이렇게 몇 명이서 <laughs> 모닥불 피워서 고구마, 감자,
うん。
うん、
구워서 먹었어요.
うん。
먹었어요.
おお。
嘘。熊がやったよね。
まあ、
고구마와 뭐죠? 고구마?
小熊はさつまいもだっけ？
さつまいも、さつまいも。
さつまいも。さつまいも。
감자, 감자와 자가이모 구워서 불에 구워서 먹었어요.
うん。ああ、
セにこうフォイルにこう回って、で、
ああ、
ああ、焼き芋。
火にそうで、おいしい、맛있었어요。
ああ、
<laughs>
へえ、いいなあ、美味しそう。
おお。
うーん。
맛있었어요. 근데 아이들이 너무 좋아했어요.
そう。
음.
愛は子供ね、愛。
子供たちが初めて、こう、 bonfire、 모닥불 初めて、うん、で、うん、모닥불初めてで、そうやって食べる初めてだから、うんうん、すごく喜んでた。
うん。モダップ。
<laughs>
へえ、
ああ、でしょうね。
ここで泊まりたかった。でも部屋がないから、<laughs> 여름에, 夏に、じゃあテントで<laughs> 泊まりましょう。
ない。うん。
へえ。
<laughs> うんうん、テントでね、うん、자면 되니까.
ねえ、이 근처에서,
그래서, 음,
모닥불을 피울 수 없어요.
음, 그쵸, 그쵸, 맞아.
うん。この辺では焚き火を
ダメでしょ。
ああ、
ことができません。
うん、ダメだよね。私たちもやりましょう、いつか。 <laughs>
언제だ。
아, 私 나는 안 바빠요. 그러니까 히요코 씨랑 치코 씨가 괜찮으면 <laughs>
記憶。
そうなのよ。
시간을, 계획을 짜요. 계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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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획을 짜서, 응, 응. いつでも私はいつでも大丈夫。 나는 언제나 괜찮아요.
うん、うん、うん。
暇がいっぱい。 <laughs> そう。そう、どんどんどんどんそういうことをちょっとやりましょうね。外で。散歩一緒にしたり、そういう、うんうんうん、そうしよう。
ああ、楽しそう。いいですね。
うん。で、本当は今日もそうしようかなと思って、連絡しようかなと思ったんだけ
うん。
ああ、
ど、Yeah, I was thinking we can go the 浅井公園, you know, the 水木台。
うん。
うん、そこでちょっとこう散歩しながら、うん、やるのも
あ、
ああ、いいですね。
どうかなと思った、本当は。
うんうんうん。
うん。そう、でも突然だったから、今度、 <laughs> いつが。
そう。
ううんうん。
1月に1回やりましょ
ああ、
1月、
う。
いいですね。
うん。
1月寒いかも。2月も寒いかも。
<laughs> 씨, 寒い that's okay.
十分声よ。
추우면 많이 입으면 돼요. 그건 걱정 없어.
ああ、寒ければたくさ ん着ればいいってね。
<laughs> 음, 어, 응,
ああ、
十分よ。
걸으면 따뜻해지잖아요. 아침에, 저도 아침에 산책할 때 추웠어요. 근데, 산 꼭대기에 있다라 뭐 아세 땀 많이 흘렸어요.
うんうんうん。ね
갈 때는 추워요. 하지만 가면 땀 흘려요. <laughs>
ね。
うん。
気持ち、気持ちいいですね。
うん。
そうですね。そうですね。
Right? <laughs> Anyway, so, 1月にじゃあここで、모닥불 피워요? <laughs> 뭐,
<laughs>
그 노래가 있어요. 한국 노래. 모닥불 피워놓고 같이 앉아서 우리들의 이야기는 끝이 없어라는 노래 私が好きな、うん、모닥불 日焼きの、そう、その、うん、好きな。
焚き火焚き火。
焚き火、焚き火、sorry, 焚き火。
うん、焚き火。
<laughs> 焚き火、うん、歌、
海の歌。へえ。
焚き火の歌っていうのがある。
うん、その歌がある。すごく、そう、好きな、私が大好きな。うん、うん。 아, 지난주에 뭐 배웠죠? 지난주에,
なんかたくさん、なんかや ったんだよね。
너무 많이 배웠는데, 그 중에, 수고하세요. 수고하셨어요.
あ、
네,
9番に書いてある、9番。
あ、수고하세요。
응, 수고하셨어.
お疲れ様でした。
うん。
そうそうそうそう。
수고하셨어요。
そうそう。すごはせよ、すごはしょそう。
뭐 해?
やったやったね。
응, そう。
ん
뭐 해요? 지금 뭐 해요?
もへよ今何してるのって、それだったっけ？
뭐 해요? 응, そう。
뭐 해요?
もうへよ、何してるって。
아니면, 뭐 해요? 例えば、未来の明日、내일 뭐 해? とか、내일 뭐 해? 내일 뭐 해요? 時もね。
ああ、そうか。
うん、そうそうそう、何するのと、うん、明日何する뭐 해?
何するのってこと。
내일 뭐 해? 내일 뭐 할 거야?
もうへよ。
내일 뭐 해요? 내일 뭐 할 거예요? 이번 주말에 뭐 할 거예요? とか。
うん。もうへそよっていうのは、過去でやったけど、未来のことっていうか、
それは過去形ね。そう。
ああ、
ああ、いや、そうそう。
未来系のことを。
うん。
違う。
내일 골프 칠 거예요とか。
응, 내일 골프 칠 거예요. 응, 내일 뭐 해?
네, 거예요.
아, 내일 골프 치러 갈 거야. 너 내일 골프 치러 갈 거야.
치러 가는 거야.
어, 치러 갈 거야. 칠 거야 되면 오케이.
어.
내일 골프 칠 거야? 아니면 내일 골프 치러 갈 거야? 당근이지. <laughs> 당근이지.
当然、당근이지、 당근이지。
당근이지.
기억하세요? 히요코 씨? <laughs> 당근이죠.
요것이
<laughs> 음.
당근이죠.
覚えてるでしょ。
당근이 뭐였죠? 당근이 야채 이름이었죠? 당연하죠. 당연하죠. 당연하지. 당근이지. <laughs> 같은 말이에요.
당연하죠。
음.
当然でしょうって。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또 당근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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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피아노 칠 줄 아세요?
아, 직접
피아노 칠 줄 아세요?
줄
아세요? 피아노?
아세요?
응.
ピアノなんか言う。
나는 피아노 선생님이다.
아, 이야, そうそうそうそう. <laughs> 잘했어요. 응.
피아노 선생님입니다.
응, 응. 나는 피아노 선생님입니다.
あ、선생님。
맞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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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선생님입니다.
응, 응, 응.
그래서 당연히죠.
そうそう、その時、 I just want you to say 당근이죠. それを言われたかった <laughs> I want, <laughs> そうそう、당근이죠.
당근이죠. 아, そっか。당근이죠.
Yes, yes. <laughs> 피아노 칠 줄 아세요?
당근이죠. 선생님.
어.
당근이죠.
피아노 칠 줄 아세요? 당근이죠. 피아노 선생님이에요.
당근이죠.
<laughs> 그래서, 음.
あ、その後それでね。ピアノ
あ、それでその後に、
ピアノ선생님이에요。
그래서 피아노 선생님이니까 당연히 칠 줄 알죠.
선생님이에요.
그러니까 피아노, 응, 응, 당근이죠.
당근이죠.
음.
今ほら、ケイミさん、いつもイムニダとかって使ってないじゃない？一番ちょうどね、家用でやってるじゃない？
아, 음,
아,
で、教科書だと、ほら、イムニダとかいろいろ最初ね、あっちとこっち
うんうん
아,
と出てくるけど、多分こっちは、えよばっかり使ってるから、さゆ
うん。うん。
아,
りさんが言うときも、선생님이에요で、先生ですよで、
음,
선생님이에요.
うん、선생님、
음. 이에요.
先生、いえ、
이에요.
선생님입니다. 어, 피아노 선생님입니다. 피아노 선생님이에요.
아, 이에요.
이에요. 両方言い方があるんだよね。
아,
ね、ドドソソララソル보면 피아노를 치고 싶어, 응?
아,
싶어 해요じゃなくて、
치고 싶어져요? 치고 싶어져요?
치고 싶어져요.
음, 음, 私も、
弾きたくなる。
아.
夢, I want, yeah, <laughs> I wish I can play the piano ね。